안녕하세요. 오늘은 비트코인골드 이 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비트코인골드 코인은요, 2017년에 상장한 코인이고요. 오늘 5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. 제가 도움드릴 만한 긴급 정보가 있어서 들고 왔으니까요. 이 코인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차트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업비트 상장 폐지 소식에 이 코인이 엄청나게 많이 빠졌었는데요. 이러한 와중에 이번 주말부터 크게 반등이 한번 나왔습니다. 제가 이 12월 달부터 계속 영상을 찍으면서 이거 아직 끝난 거 아니고 반등 나올 거라고 분명히 말씀드렸는데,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요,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이 많이 오고 있는데요. 오늘 이렇게 살짝 조정을 주고 있지만 아직 끝난 거 아니고요. 최근에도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면서 언제 펌핑을 할지 이 타이밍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큰 수익 벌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도움드릴 만한 이 정보 들고 왔는데요. 장난치는 게 아니라 이 정보를 잘 알고 있는 입장에서 말씀드리면요. 이번에 메이저 세력들이 물량을 계속 매집 중인 상황인데 여기서 상승이 시작되면요, 지금 뭐 이런 자리에서도 최소 10배 이상 올라가는 거 순식간이거든요. 그래서 제발 이런 본전에서 탈출만 하지 마시고 큰 수익을 좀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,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로 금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요. 주말이든 야간이든 상관없이 편한 시간에 아무 때나 문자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그동안 코인 하시면서 여기저기서 손실도 많이 보셨을 텐데 이 코인만큼은요, 기회 놓치지 마시고 정보 꼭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며칠 전에 제가 이 비트코인 골드에 대해서 놀라운 정보를 확인했는데요. 지금 일단 돈 많은 고래들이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정보가 들어왔고요. 이 목표가까지도 전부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. 이뿐만 아니라 정말 놀랄만한 엄청난 정보가 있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게 이곳에 다 정리를 해놨고요. 자세한 내용은 전부 다 이곳에 들어와 있으니까요. 문자 남겨놓으신 분들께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, 010-5630-3259, 문자 금 이렇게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라 말씀드렸죠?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요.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 역전시킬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 정보 받아보시고 큰 수익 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시 한번요, 비트코인 골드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, 문자 금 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요, 이 정보 파일 문자로 바로 전달드리겠습니다.